먼저 한정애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의장이 제3차 고위당정협의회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네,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3차 고위당정협의회에서 논의 결정한 사항들에 대해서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노동안전 종합대책 부분입니다. 당정은 노동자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일터에서의 중대재해를 근절하기 위한 노동안전 종합대책에 대해 논의하였습니다. 당은 안전관리 여력이 부족한 영세기업에 대해서는 사전에 중대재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지원을 강화하고 사고가 다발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재발 방지를 위한 효과적인 제재 방안을 마련해 줄 것을 정부에 요청하였습니다. 이에 정부는 영세사업장, 취약 노동자의 중대재해 예방을 위한 집중 지원과 함께 실효성 있는 경제적 제재를 병행하여 사고 예방이 노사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하였으며, 특히 지방자치단체, 민간단체와 함께 적극적으로 협업하여 촘촘한 예방 시스템을 구축하고 안전 주체로서 노사의 역할과 책무를 확대해 나가는 방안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당정은 노동안전 종합대책에 포함된 입법 및 예산 수반 과제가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긴밀하게 협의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자연재난 대응 종합대책 부분입니다. 당정은 지난 7월 22일 국무회의에서 대통령이 지시한 바에 따라 국무조정실 주관으로 수립 중인 범정부 자연재난 대응 종합대책에 대해 논의하였습니다. 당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근본적인 자연재난 피해 절감 대책을 마련하고 이에 필요한 예산도 충분히 확보해 줄 것을 당부하였으며, 특히 피해 주민 생계나 일상 복귀와 맞닿아 있는 복구 예산을 비중 있게 지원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해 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이에 정부는 극한기후에 대비할 수 있는 물적 기반을 단계적으로 확충해 나가고 모듈러 주택 등 임시주거시설 다양화, 필수 구호 물품 추가 확보 등을 통해서 피해 복구 및 이재민 지원도 강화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AI 기반의 재난 예측과 대응 역량을 강화하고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시민사회가 함께 협력하여 재난을 대응할 수 있도록 국가 통합 대응 체계도 강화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는 정부 조직 개편 방안입니다. 당정은 국정기획위원회에서 건의한 조직 개편안을 중심으로 사회 각계의 의견을 듣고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마련한 정부 조직 개편 방안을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개편 방안 중에 가장 심도 있게 논의한 검찰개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검찰개혁 완성은 대통령의 핵심 공약입니다. 그간 검찰의 견제받지 않은 권한의 남용과 공정성 훼손에 대해 지속적인 우려가 있었습니다. 특히 선택적 수사, 기소 편의주의 등은 국민 불신의 주된 원인으로 작용해 왔습니다. 이에 따라 검찰청을 폐지하고 공소의 제기와 유지, 영장 청구 등을 수행하기 위해 법무부 장관 소속으로 공소청을 신설하는 한편 부패범죄, 경제범죄 등 중대범죄에 대한 수사를 수행하기 위해 행정안전부 장관 소속으로 중대범죄수사청을 신설하겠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검찰개혁 방안을 위해 국무총리실 산하 범정부 검찰개혁 추진단을 구성하고 이후 당정대의 긴밀한 협의를 거쳐 빠른 시일 내에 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정은 오늘 협의 결과를 토대로 의원 입법을 통해 조속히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제출하고 추석 연휴 이전에 정부조직 개편안을 시행하기 위하여 이달 말에 법안이 통과되도록 노력하기로 하였습니다. 정부조직 개편에 특별히 야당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정부조직 개편의 취지 그리고 내용은 행정안전부 장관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윤호중 행정안전부 장관이 정부조직 개편 방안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네, 행정안전부 장관 윤호중입니다. 새 정부 정부조직 개편 방안에 대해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정부조직 개편은 국민이 원하는 핵심 국정과제를 이행하고 새 정부 국정 목표를 뒷받침하기 위한 첫 단계로 정부 부처 기능을 효율화하고 기후위기, AI 대전환 등 복합 문제를 다룰 기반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구체적인 개편 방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제정책 수립 조정과 세입 세출 등 기능이 과도하게 집중되어 있는 기획재정부를 기획예산처와 재정경제부로 분리 개편하겠습니다. 먼저 국무총리 소속으로 기획예산처를 신설하고 장관을 국무위원으로 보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획예산처는 예산 편성, 재정정책 및 재정관리 기능과 함께 대규모 재정이 수반되는 중장기 국가 발전 전략을 수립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아울러 재정경제부는 경제정책 총괄 조정과 세제, 국고, 금융, 공공기관 관리 등의 기능을 수행하고 재정경제부 장관이 경제부총리를 겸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국내 금융과 국제금융의 일관성을 확보하고 금융위기에 효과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금융위원회의 국내 금융 기능을 재정경제부로 이관하겠습니다. 아울러 금융위원회는 금융감독 기능을 수행하는 금융감독위원회로 개편하고 금융감독위원회에 증권선물위원회와 금융소비자보호위원회를 두겠습니다. 금융감독원 내부 조직인 금융소비자보호처를 금융소비자보호원으로 분리 신설하고 금융감독원과 금융소비자보호원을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른 공공기관으로 지정하겠습니다. 세 번째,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전환을 적극 추진하기 위해 환경부를 기후에너지 환경부로 개편하겠습니다. 그간 탄소 중립은 국가적 차원의 과제로서 강력한 컨트롤 타워의 중요성이 강조되어 왔지만 현행 분산된 정부 조직 체계로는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실질적 총괄이 어렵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이에 일관성 있고 강력한 탄소 중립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 환경부와 산업통상자원부의 에너지 기능을 통합하여 기후에너지 환경부로 개편하겠습니다. 다만 산업과 통상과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는 자원산업 및 원전 수출 기능은 산업통상부에 존치하겠습니다. 네 번째, 방송정책 기능을 일원화하기 위해 방송통신위원회를 폐지하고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신설하겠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간 방송정책 기능이 이원화되어 있어 정책 추진 과정에서 갈등과 혼선이 있었습니다. 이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방송진흥정책 기능을 방송 관련 기능을 총괄하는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로 이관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검찰청을 폐지하고 중대범죄 수사 기능을 중대범죄수사청과 죄송합니다. 중대범죄 수사 기능을 전담하는 중대범죄수사청과 공소제기 유지 기능을 전담하는 공소청을 신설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인공지능 거버넌스 체계를 강화하기 위해 과학기술과 인공지능 분야를 총괄 조정하는 과학기술부총리를 신설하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이 부총리를 겸임하겠습니다. 현 사회부총리의 경우 넓은 정책 범위 및 낮은 실효성을 고려해 폐지하겠습니다. 아울러 국가인공지능전략위원회의 기능을 확대 개편하여 인공지능 컨트롤타워로서 위상을 강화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중소벤처기업부의 소상공인 전담 차관을 신설하겠습니다. 경제위기 상황에서 소상공인의 생존 가능성을 높이고 정책적 지원 체계를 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중소벤처기업부의 소상공인 정책을 전담하는 제2차관을 신설하여 소상공인 지원 육성과 보호 등 소상공인 관련 기능을 종합적으로 수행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고용노동부의 산업안전보건정책을 전담하는 산업안전보건본부를 차관급으로 격상하겠습니다. 모든 일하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산업안전보건체계를 구축하여 각종 산업재해 예방 대응 등 산업안전보건 총괄 조정 기능을 강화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국가통계의 총괄 조정 및 통계 데이터 관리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 통계청을 국무총리 소속 국가데이터처로 승격하겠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통계 및 공공 민간 데이터를 아우르는 범정부 데이터 거버넌스를 확립하여 각종 통계와 데이터 연계 활용 기능을 강화하겠습니다. 열 번째, 여성가족부를 성평등 가족부로 확대 개편하겠습니다. 성평등은 통합과 포용을 실현하기 위한 핵심 가치입니다. 이에 여성가족부를 성평등 가족부로 개편하여 성평등 정책 컨트롤타워로서의 역할을 강화하고 성평등 정책 전담기구도 실단위로 격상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특허청을 국무총리 소속 지식재산처로 승격하겠습니다. 미래를 선도하는 산업혁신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다양한 분야의 지식재산을 통합 관리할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지식재산처가 지식재산권의 창출과 활용, 보호 기능을 종합적으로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세부적인 개편 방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담은 정부 조직 개편이 완료되면 중앙행정기관 규모는 현행 19부 3처 20청 6위원회에서 19부 6처 19청 6위원회로 바뀌게 됩니다.
상당히 많은 내용의 개편을 담고 있으나 국가 재정 부담을 최소화하고 정부 조직을 효율적으로 운영한다는 원칙 아래 정부 조직을 무조건적으로 늘리기보다는 일을 잘 할 수 있는 구조로 개편하는 데 집중하였습니다. 이번 개편은 정부조직법 등 법률 개정안이 공포되는 시점부터 즉시 시행할 예정입니다. 다만 내년도 예산안 국회 심사 일정을 고려하여 기획예산처, 재정경제부 및 금융감독위원회 개편은 2026년 1월 2일부터, 그리고 공소청, 중대범죄수사청 설치는 세부 개편안 마련을 위한 준비 기간을 고려하여 법률안 공포일로부터 1년 후에 시행할 계획입니다. 정부가 일할 수 있는 업무 수행 체계가 빠른 시일 내에 마련될 수 있도록 국회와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